안녕하세요. 운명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과 저는 운명입니다. <laughs> 자, 저는요, 여기 오늘은요, 해와달 다육농장에서 온 아이들 언박싱을 할 겁니다. 자, 이미 이제 그 신문지랑은 다 풀렀고요. 아이고야, 푸는 것도 아이고 일이에요. 워낙 개수가 <laughs> 많아가지고 힘들었답니다. 네. 자, 뭐부터 언박싱을 해볼까요? 자, 보면요, 아유, 요즘에 이벤트가 잘 안 된다, 안 된다 했는데, 이날 두 개나 됐습니다. 근데, 자, 요거 우리 초딩 엄마께서 오셔가지고 그 뭐지? 해와달 방송에 오셔가지고 이벤트가 당첨이 되신 거예요. 근데 그걸 갖다 또 이렇게 운명이한테 또 이렇게 선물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감사하게도 받았답니다. 이게 아마 짱짱이 다육맘께서 이게 주신 그 뭐랄까 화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렇게 이거 화이트 라인이라는 아이인데 요렇게 두 개를 선물을 받았답니다. 초딩 엄마께서 누구신지는 저 잘 모르겠어요. 이게 뭐 댓글에 이렇게 글을 써주신 적이 없으신 것 같아요. 근데 한 번씩 제 영상을 보신 적이 있으신 것 같아요. <laughs> 감사드립니다. 네, 그래서 한번 들려주세요. 그 댓글로라도 제가 꼭 감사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네, 요렇게 이벤트 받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요, 꽃향기 분입니다. 제가 꽃향기 분 한 번씩 집에서 쓰거든요. 근데 이거 미니 사이즈 너무 귀엽거든요. 그래서 얘를 옛날에는 꽃향기 분이라 했는데 얘는 요즘에는 향분이라 그래요. 여기 향이라고 돼 있죠. 향. 그래서 향분으로 이름이 바뀌었는데, 그러니까 바뀐 건지 아니면 이렇게 작은 애들만 향분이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저희 그 집에서 요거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집에는 빨간색들이 좀 많고, 요거는 제가 안 써본 색깔, 녹색이랑 파란색, 이 아이들이 굉장히 또 우리 사장님이 저렴하게 내주셔가지고 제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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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찜을 했답니다. 자, 요렇게. 네. 그리고 우리 헤어달 사장님께서 한 번씩 이렇게 그 화분 같은 것도 굉장히 특가로 이렇게 잘 내주세요. 그래서 저번에도 되게 저렴한 가격에 했었는데 이번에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했답니다. 자, 옆으로 테이블을 옮겨 볼게요. 자, 요렇게나 많이, 이렇게나 많이 샀어요. 제가 <laughs> 언박싱 마지막이다 해놓고서. 근데 지금 이거 언박싱 찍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또 올 게 또 몇 개 있어요. 그걸 찍을까 말까 찍을까 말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택배 배송 중일 겁니다. 자, 하나씩 소개 한번 해드리면요. 이 아이는 톰보이라는 아이인데요. 제가 톰보이 잘 모릅니다. 톰보이 잘 모르는데 모양이 그냥 이뻐가지고 이름은 어디선가 한 번쯤은 들어본 것 같아서, 그 가격이 너무 싸잖아요. 1,000원. 요즘 1,000원짜리 다육이 어디 있습니까? 이거 예전에 이거 생각해보면 요 정도 되면은 못해도 한 7,000원, 8,000원, 9,000원 했던 것 같거든요. 이제 톰보이라는 아이의 가격은 제가 워낙 지금 처음 봐서 예전에 어땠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거의 여름에 이렇게 판매되는 것들은 굉장히 저렴하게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다육이를 사려면 여름에 사면 굉장히 저렴하게 살 수 있다는 거. 자, 얘는 문가드니스입니다. 문가드니스. 이제 요즘에 또 문가드니스 금도 예뻐서 많이 하시는데 저는 우선 문가드니스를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요거를 구입을 했고, 얘를 따로 화분에다 심으려고 지금 구입한 건 아니고요. 이제 이 아이들 중에서 몇몇은 화분에 들어갈 거고, 이제 몇몇은요, 제가 기다란 화분이 있어요. 예전에 짱짱이 다육맘님 네 가서 이렇게 얻어온 건데, 자, 잠깐 얼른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지저분하면 어떡하지? <laughs> 자, 이쪽에 요렇게 보면은 요렇게 넓은 기다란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흙을 잔뜩 채워가지고 집에 외두짜리들 있잖아요. 좀 이제 너무 그 화분 차지하기에는 좀 아까운 애들 있죠. 그러니까 화분이 아깝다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 그런 아이들, 외두짜리 좀 식상한 아이들 저기다가 모아서 모아서 이렇게 좀 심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계획을 하고 이거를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그 안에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건 핑크 플로라인데, 세상 여러분, 핑크 플로라가 이렇게 두수 많은데 얘 10,000원 줬어요. 오, <laughs> 지금 엄청 달궈지면 이쁘겠죠. 지금은 조금 퍼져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달궈지면 너무 이쁠 것 같고, 자, 이거 라자가 금. 자, 제가 그날 막 몇 개를 찜을 했는데 막 찜하시는 분들은 많은 것들은 제가 막 양보도 하고 막 그 뭐라 그러지, 못생긴 거 달라고 했어요. 이제 그 이유가 이제 우리 짱짱이 다육맘께서 얼른 알아보시더라고. 그래, keeping장 있다 이거지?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맞아요. keeping장 환경에서 예쁘게 키워보려고. 그리고 요런 거 이제 아까 그 기다란 그 화분 안에 들어가면 훨씬 더 세력도 좋아지고 예쁘게 키울 수 있을 것 같아갖고 하나여도 괜찮아 싶어서 다 양보를 했답니다. 자, 요거는요, 이게 프리티 우먼입니다. 제가 집에 프리티 우먼 있고요. 여기에 keeping장에도 지금 프리티 우먼이 있어요. 자, 어딨냐면요. <laughs> 짜잔, 요거 합식해 놓은 거 얘가 프리티 우먼이에요. <laughs> 얘가 집에는 있는 거는 두 번째 들어온 애고요. 제가 첫 번째 들어온 애고, 이제 얘가 이제 세 번째 들어온 애요. 이렇게 이 아이도 이제 네 포트로 구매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요렇게 조리뽕이랑 요렇게 지금 심고 있잖아요. 이 옆자리가 이제 프리티 우먼 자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프리티 우먼을 요렇게 구입을 했고요. 이제 워낙 이제 네 포트밖에 안 돼갖고 조금해요. 그렇지만 동글동글한 애들 같이 이제 두고 뭐랄까 키워보고 싶더라고요. 자, 요거. 자, 이 <laughs> 운명이가 이벤트가 잘 안 돼요 했더니 보세요. 슈퍼 미니마가 200이 됐어요. 200. 너무 이쁩니다. 미니마 너무 좋아요. 자, 슈퍼 미니마 너무 좋습니다. 집에 있는데 이 아이도 이런 모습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따글따글따글. 우리 걸이대에 있는 에버도 마치 이렇게 따글따글 하잖아요. 이런 모습 너무 이쁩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못생긴 애 <laughs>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요, 누구냐면 제가 이거 처음 키워봐요. 그래갖고 우리 짱짱이 다육맘께서도 운명이 이거 없어? 이러시더라고요. 이거 이름 뭐냐면요, 베르테르가 아니고 얘는 띠아모입니다. 약간 이제 뭐 멀로나 뭐 베르테르 뭐 이런 애들처럼 이렇게 백분이 잔뜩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3두 2두 주세요 했어요. 이렇게 5두로 마치 원래 5두인 것처럼 속여서 심어보려고. <laughs> 자, 이거는 샤이가이입니다. 집에 샤이가이가 있는데 그 아이가 작년에 들어왔었는데 제가 너무 관심을 안 줘갖고 너무 못생겨졌습니다. 근데 얘는 이제 그 아이랑 상관없이 그렇게 키워볼 거예요. 아까침에 그 기다란 화분에다가 예쁘게 자리 잡게 키워볼게요. 자, 요건 천사의 젤리예요. 제가 골드 젤리도 있고 천사의 젤리도 있고 샤넬 뭐 아무튼 젤리 젤리, 수박 젤리도 있고 막 젤리 젤리 있어요. 젤리 좋아합니다. 근데 요거는 또 굉장한 또 뭐랄까 말간처럼 맑은 맛이 있네요. 맑은 맛. 자, 이렇게 그래서 이두 주세요, 이두랑 외두 주세요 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합식하려고 한 건 아닌데 어떻게 해보면 또 합식도 되겠어요. 이거는 혼자 예쁜 분 차지해도 이쁠 것 같거든요. 자, 그리고 이거 뭐 제가 못생겼다고 했지만 사실은 못생긴 애는 아닌데요. 얘는 지금 현재는 못생겼네. <laughs> 얘 누구냐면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야, 큰일 난다. 큰일 난다. 가만있어봐. 짜잔, 런요니입니다. 런요니를 이렇게 두 포트를 샀습니다. 런요니가 이렇게 입장이 길잖아요. 희한하게도 얘가 짧아집니다. 진짜 여러분, 이렇게 너풀너풀한 런요니가 입장이 짧아지니까요. 그거 이제 여러분도 이제 운명이 채널 보면서 이렇게 이뻐지는구나, 나도 살걸 하시길 바래요. <laughs> 자, 이 런요니가 제가 언제 얘가 예쁜 줄 알았냐면 예전에 그 다육왕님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그 나이가 조금 있으신 그 굉장한 경력자의 그 농장 사장님 같았어요. 목소리가 전라도 분이신데 그 다육왕님께서 그 10대 다육 중에 하나를 런요니를 또 말씀을 하신 적이 있는데 진짜 이쁘더라고. 꼭 키워봐야 되는 예쁜 다육 중에 런요니가 무조건 있었어요. 그리고 제 눈으로 확인한 것 중에 그 러블리 로즈님이 키우는 런요니가 있어요. 진짜 꽃처럼 너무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와, 그때부터 런요니를 그렇게 키워봐야지, 군생으로 키워야지. 이제 그때 그 러블리 로즈님께서는 약간 옆으로 가로로 기다란 분에다가 심었었거든요. 저도 그렇게 해보려고 생각하고 이렇게 두 포트를 구입을 했답니다. 얘네들이 떼글떼글해지면 얼마나 이쁘겠어요. 그쵸? 얼른 다져줘야 될 텐데. 제가 런요니의 금인, 자, 요거 닥터필드 버터? 닥터 버터필드 금? 닥터 버터? 맞아. 자, 요게 런요니 금이거든요. 닥터 버터필드 금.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얘도 지금 이렇게 멀리서 보면 동글동글 동글동글 이렇게 꽃 모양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제 런요니도 얘보다 더 이뻐지거든요. 원래 원조들이 다 이쁘잖아요. 얼마나 이쁜지 꼭 기대해 주시고요. 와, 지금은 정신이 없네요. 이 하엽도 서비스 엄청 받았고요. 이 꽃대도 서비스, 아, 꽃대 서비스 너무하네. <laughs> 자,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기대가 됩니다. 이 핑크플로라도 이게 10,000원이에요. 제가 이두에 10,000원 줬었거든요. <laughs> 작년인가. 근데 이제 그 사이에 엄청 저렴해졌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언박싱 이제 마무리 해봅니다. 자, 그쵸? 마무리하면 되는 거 맞죠? 안 한 거 없죠? 그래가지고 나중에 제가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이런 아이들 제가 그 기다란 화분에다가 예쁘게 꽃꽂이 하듯이 한번 심어 볼 거예요. 여러분들 같이 기대해 주시고요. 예쁘게 크는가 같이 봐주세요. 자, 우리 운명이 다육이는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키우는 겁니다. <laughs> 감사합니다.